지금 바다 위 크루즈 문제는 어떻게 된 것일까요? 요즘 서방에서 이슈들이 터지다 보니 잊혀져 왔습니다. 반년 넘게 코로나를 겪으며 주변에 일부 해이해진 모습이 보이는 가운데 중국을 비롯해서 한국과 일본 등 2차 코로나 유행 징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계 각 나라들은 닫았던 빗장을 풀며 멈췄던 경제활동을 하나씩 재개하고 있는 양상입니다. 시민들도 답답한 일상 때문에 잠시 가까운 곳이라도 여행을 다녀오고 싶지만 아직까지 선뜻 나서기가 여전히 겁이 나는 상황인데요. 이와 같은 상황 때문에 여행과 관광산업 관련 업계는 국내는 물론 해외 모두 그 수요가 급감한 실정입니다. 지난 2월 일본 크루즈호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대거 출현한 이후 다른 국가들의 크루즈호도 비상에 걸렸습니다. 크루즈 운행이 전면 중단되면서 특히 승무원들은 크루즈에 갇혀버렸고 배 안에 고립된 이들은 각종 정신질환 등에 시달린다는 소식입니다. 그 현장들에 대한 소식들을 간략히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일본의 다이아몬드 프린세스호는 지난 1월 하선한 홍콩 남성 승객이 확진 판정을 받으며 확산 방지를 위해서 일본 정부가 하선을 금지시켰습니다. 그러자 크루즈선 안에서 확진자가 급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는 시기상 코로나에 대해서 선내 사람들은 정보가 전무한 상태였습니다. 당시 배의 탑승자는 모두 3,711명이나 되었고 현재 6월 10일 기준 712명이 감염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완전히 축소판 팬데믹 환경에서 밀폐된 공간들과 시설 배관들을 통해 오가는 공기들 속에 바이러스가 퍼졌던 것으로 추정되며 승객들은 모두 하선시키고 검사를 하자는 주장이 나오고 있지만 일본 정부는 크루즈 고립을 풀지 않고 있습니다. 일본은 현재 국가적으로도 확진자가 확연히 줄긴 했지만 일일 검사 수가 매우 느리고 확진자가 왜 줄었는지도 파악을 못하는 의료 붕괴 상태입니다. 일부 빠져나온 탑승객들의 증언에 따르면 선내 방역 시스템은 매우 열악한 상태로 확진자와 한 공간에서 지내야 했다는 것입니다. 객실 소독과 의료 지원도 미흡한 상태였기 때문에 결국 수백 명의 감염자와 6명의 희생자가 발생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일본뿐 아니라 현재 미국의 크루즈선에서도 석 달간 갇혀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3월 13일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DC의 항행금지 명령 이후부터입니다. 항해 중이었던 크루즈는 모두 항해가 취소되면서 승객 3,000명은 당일 하선했지만 승무원들은 정부가 감염 확산을 이유로 하선을 금지시켰습니다. 정확히 크루즈선들이 몇 척이나 되는지 그 규모와 승무원 숫자는 알 수 없지만 미국 CDC는 수만 명의 승무원들이 7월까지 고립을 연장시킨 가운데 있습니다. 미국 또한 코로나 방역 타이밍을 주 정부가 놓치면서 의료 붕괴가 발생했고 시민들조차 경제난 때문에 봉쇄 조치에 반대하며 안정적이지 않은 상황입니다. 미국은 현재 가장 코로나가 극심해서 202만 명 확진자에 11만 4천 명 이상이 희생된 상태로 각국에서는 미국 배에 대해서 항구를 폐쇄한 상태입니다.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승무원들은 하선 조건도 까다로워서 하선하면 호텔과 여객기 이용이 금지 조건이 달린 상황입니다. 자신의 고국을 하기 위해서는 불가피 전세기를 타야 한다는 것인데 주급 $500를 받는 승무원들의 주머니 사정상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현재 미국의 크루즈선에는 승무원 40%는 필리핀, 30%는 인도와 방글라데시 국적의 사람들인데 해당 정부는 아직까지 아무런 적극적인 조치가 없다고 합니다. 거의 감금 상황이 지속되자 지난 3월 셀레브리티 인피니티 크루즈호에 탑승한 브라질 출신의 승무원은 악몽과 공황장애에 시달리다가 크루즈 회사 측이 비용 절감을 이유로 브라질 승무원들을 모두 한 번에 비행기에 태우기 위해서 세 번씩이나 선박을 옮겨 타며 결국 6월 3일에서야 귀국했다고 합니다. 급기야 견디다 못한 승무원들 중에는 잇따라서 자살을 한 소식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폴란드 출신 엔지니어와 중국인과 우크라이나 승무원이 바다에 뛰어든 것입니다. 이같이 승무원들 사이에서는 무방비 속에 오래 갇혀 지내면서 극도의 불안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혹여나 코로나에 걸려서 타지에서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일부 승무원들이 하나둘 고국으로 돌아오고 있지만 여전히 10만 명 이상의 승무원들이 바다 위에서 힘겨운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다고 합니다. 이분들이 하루속히 고국의 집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상 미스터똘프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